오늘의 가게 토미타 츠케멘.
여기서 잠깐! 토미타 츠케멘 본점은 치바에 있고 분점만 열 군데 정도 있다. 이번에는 본점이 아닌 Tokyo역의 근처에 있는 분점으로 갔고 내부는 팔십 퍼센트가 카운터 자리에 테이블 자리는 두 개가 있었다. 메뉴는 츠케멘과 라멘, 덮밥 등이 있는데 라멘은 평판이 별로이니 츠케멘만 먹어보도록 하자. 가격은 상당히 비싼 편인데 츠케멘이 구백이십 엔에서 천칠백사십 엔인데 본점에서는 고명을 따로 주문을 해야 하기 때문에 더 비싸다. 그리고 본점은 처음 가는 사람에게는 시스템이 복잡하고 서비스가 안 좋다는 평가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분점으로 가는 걸 추천한다.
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맛집이라 대기열이 두 개가 있어요.
빨리 저쪽으로 보내줘.
메뉴는 전부 올린 노우츠케멘을 골랐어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잘 먹겠습니다. 국물부터 먹어볼게요. 와우, 엄청나게 껄쭉하고 생각한 것보다 더 짭짤해요. 자, 그럼 먹어볼게요. 면 한 가닥 한 가닥에 국물이 전부 묻어서 조합이 좋네요. 다음은 차슈를 먹어볼게요. 씹는 맛도 있고 국물하고 잘 어울리네요.
역시 면하고 먹으니 더 맛있네요. 츠케멘 드시기 전에 종이 앞치마는 꼭 받아서 착용해주세요. 없는 줄 알고 그냥 먹었다가 옷에 묻어버렸어요. 차슈 종류가 다양하게 있으니까 먹는 재미가 있네요. 스프앓이 평소에는 안 하지만 모처럼이니 한번 해봤는데요. 역시 스프앓이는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. 잘 먹었습니다.